이 배롱나무가 아직까지도 싹이 나지 않고 있는데 줄기를 제가 살짝 상처 내봤거든요. 아직 살아있어요, 밑에는. 근데 위에까지 못 깨어나고 있는 거라 힘이 모자란가 봐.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패내버리려고 하는 거를 제가 말렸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얘를 한번 시험 삼아서 이 퇴비차를 줘보려고 해요. 왜냐면 이게 뿌리 생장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뿌리가 튼튼해지면 얘가 깨어나지 않을까? 한번 이렇게 시범적으로 한번 줘봅니다. <laughs> 며칠 전에 퇴비차 줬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또 퇴비차 또 줬어요. 와, 신기하다. 지금 싹이 나고 있어. <laughs> 하마터면은 죽었다고 패낼 뻔했네. 내가 너를 지켰다. <laughs> 고맙다. 고마워, 고마워.